안녕하세요 여러분, 현규쌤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중국 근대사의 마지막 신해혁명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3시간 정도의 시간에 걸쳐서, 두세 시간 정도에 걸쳐서 중국 근대사를 쭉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공행무역부터 1차 아편전쟁, 태평천국운동, 2차 아편전쟁, 그리고 양무운동, 변법자강운동, 의화단운동, 광서신정까지 여러분이 공부를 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 광서신정에서 이어지는 이야기예요. 자, 여러분 광서신정 어떻게 하다 나왔죠? 그렇죠. 변법자강운동, 무술변법에서 캉유웨이나 양계초 같은 이 공양학파 지식인들이 청일전쟁에 대한 반성, 이제 시모노세키 조약으로 타이완도 뺏기고 배상금도 지불해야 되고 이런 청일전쟁에 대한 반성으로 우리도 일본처럼 메이지 유신을 모델로 정치제도의 개혁, 입헌군주제를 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 서도서기에 입각한 개혁을 실시합니다. 뭐 과거제도 개혁하고 입헌군주제, 신교육, 상공업, 의회 이런 것들을 광서제 지원 아래 제도국을 설치해서 진행하려고 했지만 서태후와 보수파들이 방해해서 실패했죠. 그 이후에 의화단 사건으로 이제 나라가 근본적인 문제에 직면하게 된 거예요. 이 반기독교에 입각해서 교회, 철도, 외국인들을 공격하면서 부청 멸향을 내세워서 산동반도에서 시작한 이 의화단 운동을 청나라 정부가 아무 생각 없이 도와주게 되고, 결국 이 청나라 정부의 지원을 받은 이 의화단 애들이 외국 공사관까지, 베이징에 있는 외국 공사관까지 습격을 하면서 8개국 연합군에 의해 진압당하고 신축조약이 맺어지면서 외국 군대까지 베이징에 주둔하는 이런 상황까지 몰린 거야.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해결해 보겠다고 보수파, 서태후 등 보수파들이 시행했던 게 광서신정이죠. 여러분이 의화단 운동과 태평천국 운동을 비교하듯 광서신정과 변법자강 운동을 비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입헌군주제 할게, 그리고 투표권을 통해서 의원들을 통해서 의회를 개설할게. 자, 입헌군주제, 의회 성격을 가진 자위국 설치, 과거제 폐지 등등의 내용을 주장했지만 뚜껑을 까보니 제대로 된 개혁이 아니었고, 정작 청나라 정부는 신군 양성에 몰두해서 이 청나라 중심의 전제군주제를 지키려는 생각밖에 없었죠. 그래서 이 광서신정에 대한 이런 근본적인 한계로 인해 입헌파의 힘은 더 약해지고 혁명파들이 힘을 키우게 됩니다. 자, 그런 내용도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신해혁명은 배경, 뭐의 한계? 네, 광서신정의 한계. 약속을 지키지 않죠? 입헌군주제, 의회 등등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 거를 보면서 혁명파가 힘을 키웁니다. 결국 근본적 개혁, 청나라 왕조가 사라져야 한다 라고 하는데, 이 혁명파를 이끌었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오늘날 중국의 국부로 추앙받는 쑨원입니다. 이 쑨원이 이제 혁명을 위해서 일본 도쿄에 중국 동맹회라고 하는 거를 건설하게 돼요. 이 단체 알아두세요. 중국 동맹회.
일본에 만든 거야. 왜냐면 중국 땅에는 만들기 힘들죠. 지금 청나라라는 나라를 부정하고 있는 건데 청나라 입장에서는 반역 집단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청나라에 있으면 죽을 수도 있으니 일본 도쿄에다가 만든 겁니다. 이 쑨원이 일본의 중국 동맹회를 만들고 혁명운동을 이제 이끌어가게 되는데 이 쑨원이 주장했던 사상이 바로 삼민주의예요. 세 가지의 민입니다. 민족, 민권, 민생이에요. 자, 이 삼민주의에서 주장하는 민족, 민권, 민생은 뭐냐? 우선 민족은 한족 중심의 나라를 만들자는 거예요. 한족 중심. 근데 여러분 주의할 게 한족 중심이면 이 만주족들은 다 죽이겠다는 건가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비록 이 주도권을 가져오는 거지만 한족이 중심이 된 다민족 국가를 만들겠다. 그러니까 평화적으로 공존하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만주족을 배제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주도권만 가져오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족이 중심이 되어 만주족까지 아우른 모든 민족들을 아우른 다민족 공존 국가를 만들겠다라는 거고요. 민권은 말 그대로 국민들의 권리를 보장하겠다. 진정 국민들이 주인된 공화정을 만들겠다. 그리고 그 국민들의 삶을 보장하기 위해, 민생을 보장하기 위해 토지를 분배하겠다. 자, 삼민주의 내용을 들어보니 여러분 뭐랑 비슷한 걸 많이 느껴야 되냐면 태평천국운동이랑 비슷한 점이 되게 많아요. 한번 비교해볼까요? 여기 아래 태평천국운동과 이 삼민주의에서 주장하는 거. 자, 우선 민족. 태평천국운동은 멸만, 흥한, 말 만주족을 멸하자. 만주족에 대한 반대였다면 삼민주의는 한족이 중심되긴 하지만 만주족을 배제하는 게 아니라 공존하자는 거였죠. 자, 그리고 민권에서는 태평천국운동은 신권정치, 종교가 중심이 된 신권정치였다면 삼민주의에서는 공화정을 주장을 했고요. 그리고 민생에서 여기서 이제 큰 공통점이 나오죠. 태평천국운동도 천조전무제도를 통해서 천하의 토지는 천하 만민이 함께 경작하는 것이다. 토지 분배를 이야기했고 삼민주의에서도 토지 분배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태평천국운동과 삼민주의의 그 공통점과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비교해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토지 분배라는 공통점, 그리고 한족이 중심이었지만 만주족에 대한 입장 차이, 그리고 지향하는 정치체제, 이런 것들의 공통점 차이점을 비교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런 혁명운동이 어떻게 해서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느냐. 청나라 정부의 거대한 갑질이었는데요. 청나라 정부가 어쨌건 광서신정이라는 나름의 개혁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광서신정 때 나름 이것저것 많이 했어요. 이제 뭐 공장도 짓고 학교도 짓고 특히 신군을 양성했잖아. 다 뭐가 필요하죠? 돈이 필요합니다. 개혁을 위해서는 재정이 필요해요.
근데 문제는 청나라가 돈이 있어 없어? 없어요. 이미 그동안에 여러 가지 삽질로 인해서 서양 열강에게 물어준 배상금들 때문에 돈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청나라 정부가 신군을 양성해야 되고 개혁을 해야 되는데 돈이 없네. 이래서 이 돈을 얻기 위해 어떻게? 돈이 없으면 외부에서 빌려야겠죠. 이 개혁에 대한 재정을 필요해서 외국으로부터 돈을 더 빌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자, 지금 청나라 서태후를 중심으로 한 청나라 황실은 광서신정이란 개혁을 하고 있고요. 이 광서신정의 개혁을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한데 나라에 돈이 없네. 돈이 없으면 빌려야지. 외국에서 빌리자. 근데 문제는 돈을 빌리려면 뭔가 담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청나라 정부가 거대한 삽질, 철도 국유화 조치를 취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여러분 입장에서는 철도는 당연히 국가의 소유 아닌가? 하겠지만 이게 우리 대한민국이야. 코레일이라고 하는 국가의 공기업이 이 철도를 일괄적으로 관리하니까 여러분에게 이게 잘 안 와닿을 수 있는데 당장 일본만 가도요, 철도가 상당 부분 민영화돼 있어요. 그래서 민간 철도가 되게 많아요. 당시 청나라도 그랬습니다. 이 철도가 국가의 소유가 아니라 당시에 대부분 다 민간 철도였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는 철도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잖아. 그지? 그래서 서양 열강애들도 그들의 이권을 위해서 철도 부설권을 많이 가져갔죠. 자, 이제 그걸 보고서 뜻있는 지방의 한족 신사들과 이 지방의 지식인, 지방의 자본가들이 우리도 철도를 만들어야 한다. 근데 지금 청나라의 이 무능한 황실에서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철도를 제대로 깔 만한 능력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 지방의 철도는 우리가 깔자. 이래서 그 지방에 뜻있는 뭐 신사, 지식인, 자본가 이런 사람들이 그들끼리 열심히 돈을 아름아름 모아가지고 그 지역에 그들만의 민간 철도를 막 만들고 있었던 거야. 근데 지금 그거를 청나라 정부가 뭐 하겠다는 거예요? 국유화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철도는 청나라 정부가 국유화하겠다는 철도는 서양 열강에 만든 철도가 아닙니다. 이 서양 열강의 철도가 아니라 이 청나라 지방에 뜻있는 신사, 지식인, 자본가들이 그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지방에 만든 청나라에서 만든 이 다시 한번 이 여기서 청나라 정부 말이 꼬여서 죄송합니다. 청나라 정부가 국유화하겠다는 철도는 서양 열강이 설치한 철도가 아니라 이 지방에 있는 신사와 지식인, 자본가들 그 지방 세력의 돈을 모아가지고 만든 민간 철도, 이걸 지금 국유화하겠다는 거예요. 뺏어오겠다 이거죠. 그런 다음에 이거를 담보로 외국에서 돈을 빌리겠다 이거예요. 그거 진짜 골 때리는 거죠. 차라리 철도를 국유화한 다음에 이걸 가지고 나라의 발전을 위해 쓸게, 이게 아니라 니들이 만든 철도 다 갖고 와. 이제 우리 거야. 철도 국유화할 거야. 그리고 이거 가지고 우리는 돈 빌릴 거야. 이거죠. 이러니까 이제 지방에 이런 민간 철도를 만든 세력가들이 반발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반발로 철도 국유화 반대 운동이 터집니다. 철도를 지키자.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러냐? 보로 운동이라고도 해요. 보호하자 무엇을? 로, 철도를. 이 철도 국유화 반대 운동이 이제 쓰촨 지방에서 본격적으로 터지는데 이 쓰촨이 오늘날의 청두예요. 그래서 이 쓰촨 봉기, 여기서 이제 철도 국유화 반대 운동이 터집니다. 그리고 이 철도 국유화 반대 운동이 막 전국적으로 퍼져가게 돼요. 이렇게 청나라 정부 어떻게 하죠? 이거를 진압해야겠죠. 다행히 청나라에는 이 운동을 진압할 만한 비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광서신정에서 가장 공들인 게 뭐라겠죠? 신군이었죠. 그래서 가라 신군! 하고 신군에게 철도 국유화 반대 운동을 진압하라고 시켰는데 정작 이 신군이 청나라 정부를 배신해요. 그리고 이 신군은 봉기에 가담합니다. 왜냐? 이게 이 청나라 정부가 광서신정제 신군을 양성할 때 이 신군은 전통적인 군인이 아니라 정말 서양식으로 훈련을 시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장교들이랑 이런 애들을 다 유학을 보낸 거야. 영국, 뭐 프랑스, 독일 이런 데로 유학을 보내서 군사훈련을 받게 한 거야. 그러니까 청나라 황실에서는 이들이 가서 그 영국, 프랑스 뭐 이런 독일의 뛰어난 군사기술만 배워오기를 원했는데 정작 유학 간 애들은 그 서양의 발전된 정치체제를 본 거예요. 영국의 입헌군주제, 프랑스의 민주주의 이런 걸 보면서 얘들은 이렇게 국민의 자유가 보장돼가지고 이렇게 발전하는데 왜 우리는 지금도 전제군주제지? 이래서 이 신군들이 이미 서양식 사상에 완전 그 정신이 바뀌어 있던 거야. 그래서 이 신군이 도저히 이거는 못 들어주겠다 이래서 신군이 청나라 정부를 배신하고 이 우창에서 여기서 이제 철도 국유화 반대 운동을 진압하라는 청나라 정부의 명을 어기고 신군마저 청나라의 등을 돌립니다. 그리고 이걸 계기로 신군마저 등을 돌리는 걸 보고 중국의 각 지방에 있는 성들이 용기를 얻어서 독립을 선언하고요. 그러면서 만주족 오랑캐를 쫓아내고 우리의 민국, 공화국을 수립하자 라고 하면서 신해혁명이 전국적으로 퍼집니다. 얼마나 퍼졌냐 보세요. 지금 지도를 보시면은 이 혁명이 발생한 지역 그리고 청해 세력 지역 어떻습니까? 거의 대부분의 지역이 다 혁명에게 넘어갔고 청나라는 끽해봐야 수도인 베이징을 중심으로 한 이 화북지방 일부분만 이제 지배하는 지방정권으로 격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용기를 얻은 이 혁명 세력은 드디어 이 난징에서 순원을, 혁명파의 대부인 순원을 임시대총통으로 추대하고 중화민국이 수립돼요. 자, 주의할 점은 이 난징을 수도로 한 이 중화민국은 청나라를 무너뜨리고 나온 게 아니야. 무너뜨리고 나온 게 아니라 이 혁명 도중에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청나라가 무너지고 나온 게 아니라 무너지기 전에 나온 거야. 그래서 지금 이 중국은 둘로 나눠진 거죠. 난징의 수도를 둔 중화민국과 베이징의 수도를 두고 있는 청나라. 이 둘이 이제 갈등하고 있는 상황이 펼쳐진 겁니다. 난징을 수도로 한 나라가 어디 어디죠, 여러분들? 마지막이네요, 이제. 네. 한 번만 정리해 볼까요? 다시 한번 결과. 자, 그래서 이 신해혁명 결과 난징을 수도로 해서 중화민국이 만들어지고 임시대총통으로 누가 취임했다? 쑨원이 취임했다. 그래서 이 난징 하면 우리가 난징을 수도로 둔 나라 동진, 파랑의 난 56국 이후에 동진, 그리고 명나라, 뭐 명나라야 이제 영락제가 베이징으로 옮기기 전까지지만, 그리고 양무운동 때 금릉기기국 설치됐고요. 아, 이거 전에 그거부터 적어야겠다. 태평천국운동 타임라인대로 태평천국운동 당시에 천경이란 이름으로 존재했고요. 그리고 양무운동 때 금릉 기기국이 설치됐고요. 그리고 중화민국의 수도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중일전쟁 때 난징대학살이 발생했던 지역이기도 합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난징의 수도를 둔 중화민국 정치체제는 당연히 공화정입니다. 아시아 최초의 민주주의 공화정이 만들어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청나라와 최후의 일전이 남았죠. 당시 청나라는 비록 신군이라고 하는 중요 카드를 잃었지만 여전히 청나라가 믿고 있는 게 있습니다. 청나라의 군사장관 위안스카이. 이 위안스카이를 통해서 청나라가 가지고 있던 청나라 그 황실의 직계군대 있잖아요. 신군 말고 청나라 황실의 직계군대, 이 만주족 군대, 이걸 이제 다 총집결시켜서 위안스카이에게 준 거야. 그래서 위안스카이, 믿을 건 너밖에 없다. 너가 우리 황실의 군대를 끌고 저 중화민국을 박살내다오 하고 부탁을 한 거야. 그래서 청나라 황실의 마지막 힘이 집결된 청나라 황실의 군대를 이끄는 위안스카이가 이제 중화민국을 진압하기 위해 내려옵니다. 이때 쑨원은 고민에 빠져요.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비록 신군이 우리에 가담했지만 청나라 세력도 만만치 않아. 여기서 만약에 우리가 지면 다시 이 나라는 답도 없는 청나라 화실로 돌아가게 되는 거 아닌가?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는 확실하게 우리가 혁명을 성공시킬 방법을 생각해야 돼 하고 쑨원이 생각해보니까 위안스카이 욕심이 많아. 그래서 쑨원이 위안스카이에게 밀사를 보냅니다. 그리고 큰 조건을 걸어요. 만약 당신이 여기서 역사적 결단을 해서 청나라 황실을 배신하고 당신이 청나라를 무너뜨려 준다면 제가 이 총통의 자리를 당신에게 넘기겠습니다. 전 욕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위안스카이가 이게 웬 꿀이야 이래가지고 위안스카이가 또 한 번 배신하죠. 위안스카이 인생 두 번째 배신입니다. 첫 번째 배신은 변법자강운동 당시 광서제를 배신하고 서태후에게 붙었던 게 배신이라면 이젠 아예 청나라 황실 자체를 배신한 거예요.
그리고 위안스카이의 배신으로 결국 청나라는 허망하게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위안스카이는 이제 2대 임시 대총통에 취임하게 돼요. 그러니까 원래 자 봐봐. 쑨원이 1대 임시 대총통이었고 이 쑨원이 위안스카이를 회유하기 위해서 위안스카이에게 자리를 넘겼죠. 그래서 위안스카이가 2대 임시 대총통이 되었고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정식으로 초대 대총통이 된 거야. 그러니까 위안스카이는 2대 임시 대총통인 동시에 초대 대총통인 거예요. 그러니까 자료에 임시 대총통이란 말이 나와도 쑨원일 수도 있고 위안스카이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꼼꼼히 봐야 돼요. 근데 이게 위안스카이가 대총통이 되고 보니 이 대총통은 본인이 생각한 자리가 아닌 거야. 위안스카이는 애초에 민주주의 공화정이라는 걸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위안스카이는 원래 이 총통이라는 자리가 황제랑 동급이라 생각을 했어. 근데 알다시피 민주주의 공화정에서 이 총통은 대통령 같은 자리고 대통령은 비록 막강한 권한을 가지고 있지만 민주주의 공화정에서는 삼권 분립에 입각해서 황제랑은 다른 존재잖아. 그러니까 이제 위안스카이가 이게 뭐야? 내가 생각한 그게 아니잖아. 이래서 또 한 번 배신합니다. 그래서 혁명파를 탄압하고 난 황제가 될 거야! 이래가지고 황제를 부활하려고 시도를 합니다. 이게 바로 제재운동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위안스카이에게 통수를 맞은 쑨원 등 기존의 혁명파들은 위안스카이가 황제가 되는 걸 반대하는 반제재운동을 펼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위안스카이가 황제가 되려고 하는 거죠. 자, 하지만 결국 이 위안스카이는 황제가 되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근데 이제 위안스카이가 죽기 전에 뻘짓거리 되게 많이 하고 죽어요. 첫 번째는 나 다음 시간에 배우겠지만 그 일본의 21개조 요구라는 게 있거든요. 산동반도의 권리를 넘겨라. 이것도 사인하고 죽고요. 그리고 본인이 황제가 되려고 하는 이런 시도를 하다가 뻘짓거리 하다가 죽어버렸으니 중화민국이 유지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위안스카이 밑에 있던 수많은 장군들이 보고 배운 게 그거니까 위안스카이 죽고 난 다음에 그럼 나도 황제가 될 거야! 이래가지고 위안스카이가 죽고 나서 중화민국은 갈갈이 찢어집니다. 군벌들에 의해 갈갈이 찢어지고 다시 한번 춘추전국시대 같은 대혼란기가 들어오게 됩니다. 군벌 시대가 전개되는 거예요. 이건 되게 좀 허망한 결말이죠. 근데 이 신해혁명은 어떤 영향을 가지고 왔냐? 당시 그 베트남은 누구 식민지예요? 프랑스, 청푸전쟁 이후에 프랑스가 식민지가 되었죠. 이 프랑스의 식민지였던 베트남의 독립운동가가 판부이쪼우라는 사람이야. 이 사람이 이제 독립운동을 위해 중국 땅 광저우로 망명해 옵니다. 마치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들이 상하이에 건너갔듯. 근데 원래 판부이쪼우는 원래 이 사람은 롤모델이 일본이었어요. 원래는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본받아야 한다.
그래서 판보이저우가 베트남 유신회라는 걸 만들었어요. 말 그대로 유신, 메이주신 따라하자 이거죠. 그런데 신해혁명을 보고 아시아 최초의 민주공화정이 생기는 거 보고 아, 우리도 중국처럼 해야 되는구나 해서 신해혁명을 롤모델로 만든 게 베트남 광복회야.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일본에서 이제 베트남 유신회를 만들었다가 중국의 광저우로 건너와서 베트남 광복회를 만든 겁니다. 그럼 베트남 광복회. 자, 얘들아, 광저우란 도시도 되게 중요해요. 광저우는 시박사가 설치된 곳이죠. 당나라에서 명나라까지. 그리고 청나라 때는 공행무역의 중심지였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태평천국운동이 이 광저우에 있는 광둥성에서 시작을 하게 된다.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고, 지금 베트남 광복회도 여기서 설치가 된 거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나머지 이런 것도 다 정리해드렸고, 이 내용들 정리하신 다음에 신해혁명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부터 중국 현대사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뒤에 나와 있는 이런 자료들과 이런 기출문제들도 꼭 한번 풀어보시라고. 제가 따로 올려드리는 단원별 기출문제랑 말고 이런 문제도 워낙 중요해 보여 선생님이 이건 꼭 풀어보라고 또 한번 놔둔 거니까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클에 선생님이 올려드린 단원별 기출문제 18번 프린트에 나와 있는 단원별 기출문제와 기출선지 정리해 놓은 것도 꼭 체크하시길 바랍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